꽉꽉이의 덕 미국 일등석 브이로그 사 탄. 여자들만 아는 방법으로 옷 갈아입는 마술을 부렸던 애 개 또라이가 되어버렸어요.
야, 개또라이 곽혜인 아 정말?
어때, 마술.
저 사회적 체면이 있는 kwakkwaktv 꽉꽉이에요.
마술 어때? 바지는 못 벗어.
바지는 안 갈아입어요.
까비. 슬리퍼를 갈아신어.
헤헤.
쿡쿡해, 쿡쿡. 오, 담요도 있다. 혹시 담요도 가져갈 수 있어? 내가 오빠 하나 더, 더 달라 할까?
저 담요 맘에 들어요. 담요 가져가고 싶어요.
담요는 안 돼.
심장이 두근두근 거려요.
담요 좋은데, 이거? 야, 이거 이불에도 되겠다.
진짜 남매둘이서 난리다 크크크크크. 한 놈은 도둑질 시키고 한 년은 훔치고.
까르르 깔깔 그것이 나의 재미. 제 체면이 사라졌어요. 어디 갔나요? 체면 돌아와 담요 덮고 바지 갈아입는데 스튜어디스 언니가 말 걸어요.
오, 되게 괜찮은데? 아, 네. 혹시 잠옷 하나 더 받을 수 있어요?
부끄러워요.
아, 그게
잠옷은 수량 부족이라 안 준대요. 슬퍼요.
아, 네.
헤이나 일등석 타니까 좋아.
어, 네.
일등석 샤갈. 말해 뭐해? 개 좋아요. 또 타고 싶어요.
바지 입고 있는데 당황스럽게 말을 거시네.
나 조금 쑥스러웠어요. 바지 입고 있는데 부끄러웠어요.
깜짝이야.
그래도 나 귀엽죠?
네.
헤헤.
아니요. 그냥 주스만.
아, 주스 혹시 선호하시는 거 있으실까요?
오렌지 주스.
오렌지 주스 준비해드리겠습니다.
좋은데?
짜잔, 저 잠옷 입어도 너무 예쁘죠?
짜잔.
잠옷 개 편하고요.
엄청 편해.
너무 좋아요.
여기 와이파이 되려나? 모르겠는데 안 될걸? 아, 이륙하자마자 밥 먹는 것까지는 그거 하고 싶은데. 물어볼까?
다들 내가 계속 보고 싶은가 봐요.
와이파이 신청하라고?
귀여운 게 잘못이에요.
그렇게 나를 또 오래 보고 싶니?
근데 다들 좀 쉬세요.
진짜 다들 좀 쉬어라.
나도 피곤해요.
지겨워 죽겠네. 근데 잘 준비 다 했다고. 지금 세수도 해야 된다고.
샤갈!
화, 화장 지워야 된다고.
당연히 있을 줄 알았는데 폼 클렌징이 없어서 핸드 워시로 씻고 알콜솜으로 한 번 더 닦았어요.
보고 싶다고요? 지겨워 죽겠네 진짜.
샤갈!
무민님 계좌번호 계좌 있다고?
샤갈!
뭐야?
무민이 아갈 후원에 속았어요.
아무것도 안 왔는데요?
코 긁는 척하는 fuck you 먹어라.
오. 야, 이것도 들고 가야 되나?
일등석은 헤드셋도 기깔나요?
아, 반납해야 되나?
나 갖고 싶어요. 근데 반납하래요. 나 말 잘 들어요.
반납.
Na festa do fim de semana.